속에 들어와 계시면 예, 할렐루야가 저절로 넘쳐나옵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아멘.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아까 맨 처음에 하신 말씀 중에서 그 자살 예방 나왔잖아요. 그런 것이 어디에서 나오냐? 자존감. 자존감이 허물어지면 그게 나옵니다. 우울증 그런 것이. 예. 그 원인이 어디가 있겠어요? 여호와께 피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예. 여호와가 누굽니까? 스스로 존재하는 자예요. 스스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과 사고와 모든 것을 이 속에 다 집어넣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움직이는 것들을 용납하셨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움직이면은 그렇게 돼요. 자존감이 없어지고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재하는 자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예, 그 문제가 말끔히 해결됩니다.
아멘.
예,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아멘.
예, 이게 다 보는 거예요. 맛보는 거, 들어보는 거, 눈으로 보는 거. 예, 보아서 아는 것은 확실하잖아요. 예, 안 보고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넘겨짚고 안 되니까 연구하고 머릿속에서 쥐어짜내고, 그건 나 혼자 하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 피해서 여호와 속에서 그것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분을 그냥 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그의 뜻대로 그 속에, 그 마음속에, 그 동행하심 속에 움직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세상의 아름다움, 예, 그것들이 펼쳐집니다. 제가요, 걸어가요. 이렇게 말하는데 달려가는 것 빼고는 전부 다 없는 시간 다 걸어갑니다. 만일에 여기서도 아침 일찍 끝났다 그러면 집에까지 걸어갈 수 있어요. 제 집이 어딘지 아시죠?
왜 그러냐 그러면 제가 걸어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걸으면 무릎 나간다, 큰일 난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걸어보니까 내가 아프던 무릎도 다 짱짱해지고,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소근거려 주시고, 모든 보이는 거, 듣는 거, 내가 발걸음을 움직이면서 움직여지는 그 모든 보이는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속삭임입니다. 그걸 맛봐서 알기 때문에 걸어가는 것이 힘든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너무 좋아요. 우리가 등산 있잖아요. 등산 가는 사람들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땡볕이 이루어지나 등산을 가더라고요. 배낭 짊어지고. 왜 그렇겠어요? 올라갈 때는 힘들죠. 숨이 탁탁 막히죠. 진짜 숨 막혀요. <laughs> 다리 아픈 것도 다리 아픈 거지만. 그런데 정상에 이르고 보면 그냥 온 세상이 쫙 드러나는 거예요. 예, 아주 찬란하죠. 예, 말이 필요가 없어요. 야호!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예, 이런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세상을 하나님이 잘 만들어 주셨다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상이 눈으로 보이는 세상만 있느냐? 맛보아서 아는 세상, 들어봐서 아는 세상, 우리 마음속에서 속삭이는 영혼의 세상은 하나님께서 진짜로 천지를 지어주신 것 이상으로, 예, 아름다운 세상을 펼쳐줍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